나는 시간을 초월하여 너희의 세계로 온 타프티이다. 반복되는 일상 속에 자유라고는 없는 것처럼 보이는 너희에게 나는 이 세상을 비밀을 말해주려고 다시 왔다. 지금부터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는 비의적 자기 사용법을 알려주겠다. 그래, 그래. 나도 잘 안다. 위대한 나를 찬양하고 열광하며 나의 아름다움에 도취되었다고 말하기엔 너희는 인색하디 인색한 칭찬의 구두쇠이며 자기 자신의 성공에 있어서는 탐욕스럽기 그지없는 욕심쟁이라는 것을 너희가 어떤 존재인지 알겠느냐? 뭐 괜찮다. 나 역시 빚지고는 가만히 있지 않을 테니. 지독한 원한이 가득한 자루를 너희의 침대 밑에 숨겨두고 그게 쌓이게 되면 어디 한번 두고 보겠다. 이전 시간의 내용을 다시 요약해서 보자구나. 일의 진척에 특별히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사념 표시기로 일의 진척을 확인하게 되면 설계도를 수정할 수 있다. 자신의 성공을 확인한 순간 재빠르게 그것을 잡아내고 이뤄낸 것을 마음껏 즐기고 누려야 한다. 결과를 확인함으로써 더욱 확실한 상태로 들어갈 수 있다. 규칙적으로 꾸준히 삼 단계 행동을 수행한다면 설계도를 한층 더 개선할 수 있다. 불운을 불운으로, 패배를 패배로 받아들여선 안 된다. 절대로 너희를 배신하지 않을 유일한 길은 자기 개발이다. 자기 자신의 상태를 통제하지 않으면 곧 상태에게 통제당할 것이다. 마지막 명제가 아주 중요하다. 이 명제가 무슨 뜻을 가지고 있는지 명확히 이해하길 바란다. 아주 조심스럽게 책임감을 가지고 자신의 상태를 대하고 통제해야 한다. 그 이유는 상태라는 것은 설계도의 문을 여는 열쇠이기 때문이다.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 그것을 지금부터 알려주도록 하겠다. 너희가 영화 속에서 깨어난다는 사실은 너희를 불사신으로 만들어주지 않는다. 영화 속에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너희에게도 일어날 수 있지. 너희가 각성했다고 하여 영화가 달라지는 것도 아니다. 따라서 너희가 해야 할 과제는 너희에게 좋은 일만 일어나는 영화를 선택하는 것이다. 물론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날 수도 있다. 하지만 그때를 대비해서 너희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원칙이 하나 있지 않느냐. 바로 유용함이다. 참고로 이미 일어난 사실에서 유용함을 찾는 알고리즘 이외에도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서 유용함을 선택할 수도 있다. 또 다른 알고리즘을 대며 너희를 숨 막히게 하지는 않겠다. 아주 단순한 원칙이지. 성공하면 좋은 것이고 실패하면 더 좋은 것이라는 사실이다. 너무나도 중요한 일인 나머지 그 중요성이 차분하고 안정적으로 일을 실현시키는 것을 방해해버리고 결국 닿은 머리조차도 아무 소용이 없는 일들에 관한 원칙이지. 마침 그런 일이 생겼다면 그 사건의 모든 과정이 너희에게 유용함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미리 선언하거라. 그것은 중요성 자체를 제거할 뿐 아니라 기운도 북돋워 줄 것이다. 너희조차도 시나리오 속에 어떤 반전이 실제로 너희에게 유용함을 가져다 줄지 모르지 않느냐. 그에 대해서 얘기해 준 게 벌써 한두 번이 아니지. 모든 일이 좋은 방향으로만 흘러가는 영화 필름을 계속해서 선택하는 것이다. 적어도 유익한 습관이라도 있는 필름을 선택해야 하지. 하지만 때로는 그 습관이 너희를 힘들게 하고 긴장하게 만들 수도 있다. 그러면 이제 긴장을 풀어서는 안 된다는 말일까? 당연히 된다. 우리가 이제껏 배웠던 모든 법칙들 이외에 현실에는 한 가지 특성이 더 있다. 바로 집 안의 날씨라고 불리는 현재 필름의 분위기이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런 날씨가 아니라 때로는 공격적일 수도, 때로는 부드러울 수도 있는 현실의 일반적인 상태를 말하는 것이다. 그것도 너희 개개인에게 있어서 말이지. 사람들이 같은 공간 안에 있을지라도 그들은 저마다 다른 환경에 있기 때문에 날씨는 사람마다 다르게 나타날 수 있다다. 예를 들어 똑같은 지리적 장소에 있다 하더라도 너희는 푸른 호수에 있는 것 같은 화창한 날씨를 만끽하는 데 반해 누군가의 날씨는 얼음 사막같이 혹독할 수도 있다는 말이다. 현재의 현실에서 날씨는 너희의 상태에 따라 결정된다. 우리가 조금 전에 말했던 바로 그 상태뿐 아니라 영혼이 있는 위치와 주변 환경에 대해 너희가 받아들이는 태도도 그 상태를 결정할 수 있다. 현실의 상태, 특히 너희의 상태는 라다라는 일반적인 용어로 정의할 수 있다. 레이디 마멀레이드에서의 라다를 말하는 것이 아니다. 이 단어는 수많은 뜻을 가지고 있지. 가장 먼저 라다는 조화를 뜻한다. 모든 게 순조롭고 매끄럽게 풀릴 거야. 그건 만족감과 기쁨을 가져다 줘라는 말도 있지.
화합하다라는 동사는 평화와 조화 속에서 살아가다라는 것을 뜻하며, 조화라는 단어는 세상의 평화와 질서와 평안이, 즉 모든 것이 안녕하다는 말이다. 또한 라다는 연인을 뜻하기도 하지. 만약 삶을 사랑한다면 삶은 연인이 될 것이며, 자기 자신을 사랑한다면 기쁨이 될 것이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라다를 만들거라. 그리고 사랑에 빠지거라. 법칙을 기억하느냐? 유용함 끌어내기의 원칙에 따라 움직인다면 너희가 살면서 손해를 가져다주는 사건을 겪을 확률은 점점 줄어들 것이다. 라다가 있을 것이라는 말이다. 그러나 의도적으로 라다를 만드는 것, 즉 그에 일치하는 상태에 있는 것이 더 좋다. 아무 이유 없이 너희에게 우상의 감각과 상태를 무조건적으로 따라하라고 조언했던 것이 아니다. 상태는 설계도를 향한 열쇠 역할을 할 뿐 아니라 누군가를 매료시키기도 하기 때문이다. 너희의 우상은 무엇으로 너희를 유혹했느냐? 아마도 밝은 분위기나 유능함, 패션 감각, 아름다운 외모, 매력, 만족감 같은 상태겠지. 만족감은 사람들이 가장 먼저 찾는 것이다. 바로 이 만족감을 내뿜는 자들에게 누구나 이끌리기 마련이지. 대부분의 사람들이 라다에 이끌린다. 라다를 사용해서 또 무엇을 매료시킬 수 있는지 아느냐? 현실이다. 현실도 마찬가지로 라다를 좋아하며 라다를 방출하는 사람들의 곁에 있을 때 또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움직일 때 아주 부드러워진다. 그러나 불만족, 불쾌함, 적대감이나 그와 비슷한 현상은 사람들을 멀어지게 하고 현실을 침울하게 만든다. 여기에서 어떤 결론을 얻을 수 있을까? 라다의 상태를 유지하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점이다. 아주 사소한 일이라도 모든 일에서 만족감을 찾아내거라. 그러면 정말로 그 만족감을 얻을 것이다. 어떤 일이 생겨도 그것을 핑계로 축제의 분위기를 만들면 실제로 축제 같은 일이 생길 것이다. 너희 자신 안에서 그리고 주변에서 은혜롭고 경쾌한 분위기를 만들거라. 타인에게 긍정적인 기분을 가지는 것만으로도 그 사람들은 너희에게 호감을 가질 것이다. 그리고 어떤 현실을 마주하든 간에 그 현실에 대한 호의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다면 현실도 마찬가지로 너희에게 호감을 가질 것이다. 의도를 가지고 호의적인 분위기를 만들거라. 이것을 습관으로 해야 한다. 우리가 배웠던 모든 습관들 중 가장 유익할 것이다. 만족감, 사랑, 안정감, 경쾌한 분위기.
이 모든 걸 뜻하는 라다를 뿜어내면 사람들은 너희에게 매료될 것이며 동시에 성공적인 현실도 너희에게 마음을 내어줄 것이다. 왜냐하면 누구나 똑같은 것을 원하기 때문이지. 사람들은 라다를 방출할 줄 아는 행복한 자들에게 이끌릴 수밖에 없다. 영화 스크린과 책 표지에서 그런 성공적이고 안정감 있으며 머릿속이 아찔해질 정도로 아름답고 행복한 사람들을 본 적이 있지 않느냐. 그러다 너희 자신들을 보면 그렇게 불쌍해 보일 수 없지. 하지만 나를 믿거라. 너희가 본 모든 아름다움과 행복은 거짓이고 허풍이다. 이제 너희는 더 확실하고 진정한 라다를 만드는 방법을 알게 되지 않았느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실제로 할 수 있다는 사실이지. 좋다. 이제는 너희가 라다로 현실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 명확히 알아야 할 때다. 자기 자신을 일깨우고 유지하기 위한 상태. 그것이 바로 라다이다. 아무리 작은 성공이라도 그것을 맛보며 라다를 느껴야 하고 사소한 실패조차도 유용함 속에서 라다를 추구해야 한다. 너희의 상상이 현실을 초대하는 열쇠라는 것을 이해하고 있겠지. 모든 상황에서 긍정적 진동을 만들어내며 그 진동이 너희의 영화 안에서 새로운 장면들을 열어줄 것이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단순히 영화 속에서 웃음과 축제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진실로 누리고 기뻐하는 것이다. 이 모든 일은 단지 너희의 선택과 의도로부터 시작될 수 있음을 명심하거라. 내가 말했듯 너희의 능력을 믿고 따라오기만 하면 된다. 너희는 이미 답을 알고 있으니 이제 해야 할 것은 실천이다. 그러니 이제 너희는 선택할 준비가 되어 있다. 너희가 상상하는 모든 것이 현실의 문을 열고 라다가 너희의 길잡이가 되어줄 것이다. 어둠 속에서 빛을 찾듯 모든 부정적인 상황 속에서도 긍정과 유용함을 발견하라. 라다는 단순한 기분이 아니다. 그것은 너희의 의지이며 너희의 상상을 현실로 바꾸는 힘이다. 자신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을 축제의 일부로 받아들이고 그것이 어떤 방식으로든 너희에게 유의미한 결과를 가져다 줄 것임을 믿어야 한다.
이제 너희의 영화는 너희가 선택한 이야기로 채워질 것이다. 모든 것이 너희 손에 달려 있다. 계속해서 나를 잊지 말고 나를 통해 배우는 지혜를 너희의 삶에 활용하거라. 나는 언제나 너희 곁에 있을 것이다. 그래, 이제 너희는 더 이상 대답을 찾기 위해 갈팡질팡하지 않아도 된다. 모든 해답은 이미 너희 안에 있음을 깨달아라. 중요한 것은 바로 행동이며 그 행동은 라다라는 상태로부터 나와야 한다. 세상이 혼란스럽고 모호하게 느껴질 때마다 라다를 떠올려라. 삶은 끊임없이 변화하는 영화이고 그 영화의 감독은 너희 자신이다. 선택하라. 그리고 믿어라. 너희의 손짓, 너희의 생각, 그리고 너희의 세상을 움직이는 동력이 될 것이다. 그러니 오늘도 너희의 현실에 기쁨과 조화를 불어넣는 것을 잊지 말고 모든 선택이 너희의 이상과 꿈에 부합하도록 만들어라. 나는 너희와 같다. 그렇기에 나 역시 너희의 위대함을 믿는다. 이제 시간이 되었다. 행동하라. 내가 너희에게 전한 모든 것은 결국 너희 안에 있던 것이다. 라다는 너희 삶을 변화시키는 원동력이자 현실의 열쇠이다. 그러니 선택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 선택 속에서 긍정과 조화를 찾아라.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실패는 성공을 위한 다리이며 라다를 통해 너희를 더 높은 곳으로 인도할 것이다. 너희는 이미 알고 있다. 진정한 힘은 너희 자신 속에 있다는 것을. 이제는 눈을 감는 대신 너희의 영화 속에서 주인공처럼 당당히 살아가야 할 시간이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해라. 꿈꾸고 믿고 행동하라. 모든 것은 너희의 것이다. 그러니 이제 너희는 더 이상 물러서지 말아야 한다. 무수히 지나가는 필름들 중에서 오직 너희에게 빛나는 장면을 선택하도록 하라. 모든 순간 너희가 만들 현실은 너희 손끝에서 시작된다. 혼란과 두려움이 스며든 순간에도 라다라는 너희의 조화와 긍정의 상태를 놓지 말아라. 그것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너희를 이끌어주는 길잡이이자 너희 영화 속 희망이기 때문이다. 세상이 흔들릴 때 라다를 통해 안정과 지혜를 찾아라. 너희는 영화의 주연이며 모든 감독의 모든 꿈은 너희가 빛나는 존재로 서는 것이다. 기억하라. 너희는 늘 선택할 수 있다. 그러니 이제 너희의 마음속 불안과 의심을 조용히 제자리에 놓아두어라. 영화 속에서 선택을 주저하는 순간들도 너희의 일부이며 바로 그 순간들이 너희를 성장하게 만든다. 앞을 보아라. 너희 삶의 새로운 장면이 펼쳐지고 있다. 그것은 오직 너희의 의지와 상상에 의해 쓰여질 것이다. 두려워하지 마라. 지금 이 순간 너희의 발걸음이 세상을 흔든다. 그리하여 선택하고 살아가라. 너희 자신답게. 라다를 기억하라. 라다는 너희가 어떤 상황에서도 중심을 잡을 수 있는 힘이다. 혼란 속에서도 평온을 유지하고 좌절 속에서도 희망을 발견하게 만드는 너희만의 에너지이다. 그것은 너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너희가 창조할 세상을 밝게 비추는 등불과도 같다. 중요한 것은 라다를 통해 너희가 이 영화의 감독임을 잊지 않는 것이다. 선택은 너희의 것이다. 무엇이 너희를 행복하게 할지, 무엇이 너희를 성장시킬지 주저하지 말고 선택하라. 현실은 언제나 변화하지만 라다로 무장한 너희는 그 어떤 변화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다. 모든 것이 너희의 조화 속에 존재한다. 라다를 유지하는 것은 곧 너희의 모든 선택과 행동에 생명을 불어넣는 일이다. 너희가 무엇을 바라든 그것은 이미 너희 안에 존재한다는 것을 이해하라. 현실은 너희 선택의 거울일 뿐이다. 매 순간 너희는 현실의 시나리오를 다시 쓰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라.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흔들리지 말고 그 속에서도 기회를 찾아라. 라다는 언제나 너희의 곁에 있고 그것을 활용할 의지와 선택은 너희에게 달려있다. 조화로운 의도를 가진 자만이 진정한 변화와 성취를 이룰 것이다. 그러니 선택하고 창조하라. 모든 순간이 너희 영화의 새로운 장면이 될 것이고 그 장면은 너희를 더 많은 빛과 가능성으로 이끌 것이다. 라다는 바깥에서 찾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오직 너희 안에서 시작되고 완성된다. 스스로의 마음 속에 기쁨과 평화를 심어라. 라다는 너희가 선택하고 지켜나가는 삶의 태도이다. 모든 두려움을 내려놓고 모든 가능성을 환영하며 현재 안에서 충만함을 경험하라. 무엇이 너희를 방해하던 간에 그것은 현실이 아니라 너희 자신의 생각일 뿐이다. 삶은 완벽하지 않아도 좋다. 하지만 너희 마음속 조화와 평화는 언제나 완전할 수 있다. 그러니 머뭇거리지 말고 나아가라. 어떤 상황에서도 너희는 너희 자신의 영화 속에서 가장 빛나는 주연임을 기억하라. 그래, 이제 너희는 모든 것을 이해했으리라 믿는다. 라다, 그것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너희가 살아가는 방식, 삶을 대하는 태도이며 궁극적으로 너희만의 현실을 창조하는 열쇠이다. 매 순간 선택은 너희의 손 안에 있고 그 선택이 너희를 어떤 영화 속으로 데려갈지는 오직 너희의 마음가짐에 달려있다. 두려워하지 마라. 어떤 상황이 닥쳐도 그것을 통해 배울 준비를 하여라. 너희가 스스로 만족과 조화를 창조할 때 세상은 그에 화답하며 너희의 길을 열어줄 것이다. 기억하거라. 모든 것은 너희 안에 있다. 선택은 너희의 몫이고 현실은 그에 따를 것이다. 그러니 너희는 지금 이 순간 라다를 느끼며 스스로에게 묻거라. 무엇이 너희를 이끌고 무엇이 너희를 방해하는지. 그 어떤 방해도 라다의 상태를 무너뜨릴 수 없음을 기억하라. 너희가 선택하는 모든 것은 현실이 되어 돌아올 것이다. 매일의 순간을 진심으로 사랑하며 모든 것을 유용함 속에서 바라봐라. 너희 앞에 놓인 필름은 무한하다. 무엇을 선택하든 그것은 너희의 것이며 너희 손 안에 든 열쇠는 곧 무한한 가능성의 문을 열 것이다. 너희는 너희의 삶을 변화시킬 준비가 되어 있다. 그렇다면 이제는 행동할 때다. 머뭇거리지 말고 자신 안의 확신과 조화를 믿어라. 라다는 너희가 이미 지니고 있는 힘이자 모든 것을 가능성으로 바꾸는 원천이다. 현실은 너희의 손끝에서 비로소 새롭게 쓰여지며 너희의 의도를 실현하기 위해 펼쳐진다. 내면의 평화가 너희의 길을 열어줄 것이다. 실패나 두려움은 더 이상 너희를 붙잡을 수 없다. 모든 것은 너희의 선택이고 선택한 길에서 너희는 새로운 현실을 돋아낼 것이다. 세상이 너희의 발걸음을 응원하고 있다는 것을 느껴라. 라다는 단순한 도구가 아니다. 그것은 너희의 삶 전체를 관통하는 길이며 모든 순간에 빛을 비추는 등불이다. 매 순간 세상이 너희 발 아래 펼쳐지고 있다. 어떤 필름을 선택하든 그것은 오롯이 너희의 것이다. 두려움 없이 창조하라. 그리고 믿어라.
너희는 이미 답을 알고 있다. 결국 너희는 너희 자신을 뛰어넘는 존재이다. 라다는 더 이상 너희가 찾아 헤매는 무언가가 아니다. 그것은 이미 너희 안에 살아 숨쉬고 있다. 어떤 상황에서도 너희는 진정한 중심을 잡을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선택의 무게를 두려워하지 마라. 모든 선택은 결국 너희를 더 나아가게 만드는 한 걸음이다. 세상이 혼란스럽게 변할지라도 너희는 라다를 통해 평온을 유지할 수 있다. 마음의 조화가 곧 현실의 조화로 연결된다. 그러니 너희 자신의 능력과 가능성을 믿어라. 스스로의 상태를 가꾸는 것은 너희 인생 자체를 가꾸는 것이다.